뭘까? 뭘까? 응?
응?
뭔데?
비디오 카메라.
카메라?
응.
뭐 그렇게 꽁할 만하게 생겼나? 그 핸드폰하고 연계되나?
응.
어? 아, <laughs> 씨, 카메라. 아니, 뭐 꽁할 만하게 생겼어. 나올 건 다 나오네.
뭐 나오지.
어, 다 잡히네.
이거 자전거에 달고 이제 쭉 가려고.
응, 응. 달아가 뭐 하는데, 이거?
달아가 이거 녹화 쭉 하면서 라이딩 하는 거 찍으면 되거든.
응. 아, 유튜브에 아들 그 동영상 올리는 그기구나.
올리는. 어.
그래, 그래. 유튜브 보면 뭐, 일본 갔다 온 거, 뭐, 어디 갔다 온 거 하면서, 뭐, 저, 뭐야, 그, 뭐지, 이거 뭐, 낙동강 종주, 무슨 종주 하고, 그 유튜브 올린 그기구나.
어. 어. 고프로 하는 게.